굵직한 FA 계약은 뭐 거의 계약을 했어요. 구단별 FA 계약한 근황이랑 남은 FA 선수도 한번 보면 LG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뭐 우승을 했지. 3년 동안 두 번 우승했어요. 우승 전력을 지키는 게 되게 중요했지. 김현수 같은 경우는 한국 시리즈에서 맹활약하고 MVP 받았잖아. 인터뷰도 남고 싶다는 얘기를 했지. 우승 시계도 받았어, 회장님한테. 염경엽 감독하고 유퀴즈도 나와가지고 막 인터뷰하는 거 보고 팬들은 김현수 LG 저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남지 않을까. 근데 뭐 프로는 돈이잖아. 선수생활 말년이잖아. 마지막이니까 뭔가 강팀에서 마무리하지 않을까. 돈보다는 좀 더 명예. 뭐 이런 생각을 LG 팬들은 했지. 계약 과정에서 뭔가 매끄럽지 않았던 거야. 김현수 계약이 4 플러스 2 플러스 2가 옵션이었어. 무슨 특정 옵션을 달성해야 자동으로 연장되는 형식이었는데 생각보다 꽤 빡빡했나봐. 시즌 전에도 인터뷰하면서 뭔가 옵션 달성하고 2년 연장하고 싶다라고 김현수도 인터뷰했는데 올 시즌 활약이 준수했음에도 불구하고 달성을 못했어. 그 옵션이 2년 25억쯤 됐을 거야. 한국 시리즈 MVP 받아버리고 시즌 성적 너무 좋아버리니까 나이가 많음에도 거기에 C등급 보상 선수도 없으니까 생각보다 경쟁이 좀 붙을 것 같은 거지. 근데 LG는 내년에 이제 통산 출루 1위 홍창기를 잡아야 돼. 박해민도 있어. 뭐 그다음 그 다음에 또 임찬규도 있고 박동원도 있어. 김현수랑 박해민한테 막 큰 돈을 쓰면 샐러리 캡이나 이런 구조상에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사실 큰 돈을 제시를 못한 거야. 알려진 썰에 의하면 2년 25억 정도를 제시했대. 리코에서는 이제 막 언플을 한 거야. 다른 데서 제안도 오고. 이게 차명석 단장이 호락호락한 게 아니라 원래 좀 언론을 잘 이용하기로 유명한데 시즌 중에 리코에서 계약 수정 관련해서 얘기를 했대. 그러니까 옵션 달성을 해주세요. 그냥 옵션 자동으로 연장하게 해주세요. 플러스 2년 계약. 그런 식으로 언급을 했어. 김현수가 인터뷰한 거야. 억울하다고. 나는 계약 옵션 바꿔달라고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차명석 단장이 아 미안하다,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리코랑 차명석, 그러니까 LG 쪽이랑 뭔가 얘기가 있긴 했는데 뭐 잘 안 맞았나 봐. 그래서 서로 이용을 한 건데 이 차명석 단장의 이 언론 플레이 하나 때문에 김현수 상황이 좀 애매해졌고 LG는 우리는 뭐 오버페이는 못하고 어쨌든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해서 지금 LG가 제시한 금액이 그 옵션 때랑 비슷한 것 같아. 2년 25억쯤 제시했다고 해. 김현수는 애매한 상황에 빠진 거야. 이게 이대로 내가 가면 악역이고 LG 남고 싶긴 한데 차명석 단장은 돈을 더 줄 생각은 없는 거야. 계속 막 발표 안 하고 뭐 잠도 못 자고 그런 얘기 하다가 KT에 3년 50억이 간 거지. 계약 규모 보면 KT 금액이 압도적인 게 계약금만으로 이미 LG에서 제시한 금액보다 큰 거야. 이러면 무조건 가야지. 왜 시간을 끌었냐면 계약할 때 보니까 처음부터 KT였대. 그러니까 LG 팬 입장에서 열받는 거야. 왜 우리를 기만하냐? 왜 기대하게 하냐? 근데 어쩔 수 없어. 그 언론 플레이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고민을 엄청 한 거고 금액 좀만 더 올려줘라, 이런 얘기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김현수 갔으니까 박해민 남았잖아.
박해민 같은 경우는 한화 얘기 나왔는데 한화는 생각보다는 박해민에 제시를 안 했고 KT가 박해민한테 4년 거의 80억 가까이를 제시했다는 거야. 근데 박해민은 에이전트가 없어. 박해민이 LG랑 처음 얘기 듣고 다른 데 제안 한번 들어보고 오겠다 하고 다시 와서 LG하고 4년 65억에 잔류 계약을 했는데 알려진 게 이제 KT보다 15억이 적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미지가 완전 상반돼 버린 거지. 박해민 같은 경우는 한국 시리즈 잘했고 근데 사실 타격으로 승부 보기보단 수비나 다른 센스 있는 플레이, 그 다음에 리더십 이런 걸로 잔류 계약을 한 것 같고 예상외로 많이 받았어. 김현수로 세이브한 돈으로 홍창기 BFA 단연 계약하지 않을까. 이제 상무에서 돌아오는 그 이재원한테 기회 줄 수도 있고 LG가 이제 급하지 않은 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우승을 뭐 20몇 년 동안 못해서 우승을 어떻게든 하려고 했다면 지금 염경엽 감독 오고 나서는 지금 3년 동안 두 번 우승했으니까 이제 우승에 급하지 않아. 여유 있게 유망주 키우고 초석 다져갖고 왕조의 뭐 기틀을 좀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솔직히 나이 많은 외야수 둘을 다 데리고 갈 필요는 없는 거지. 잘한 선택 같아. 지금 LG depth 워낙 좋고 뭐 유망주들도 괜찮아가지고 선방했다. 한화 같은 경우는 FA 시장에서 항상 뭔가 거품의 주역이었지. 워낙 꼴찌 이미지가 강하고 우리가 overpay를 하지 않으면 우리 팀으로 오지 않는다. 뭐 수년간의 FA 시장에서 거품이 많았지. 작년만 해도 막 심우준, 엄상백 막 엄청 overpay했다고 얘기했고 실제로 작년 FA들이 다 올 시즌 죽을 써가지고 한화가 준우승한 건 그 FA 실패 때문도 있지. 올해는 좀 조용히 지나가는 줄 알았어. 뭐 박해민 얘기 나왔는데 실제로 박해민은 제시 안 했다고 하니까 갑자기 덜컥 미국 간다는 강백호를 100억에 계약한 거야. 개인적으로 강백호 계약이 잘한 계약이냐? 한화 입장에서 봤을 때? 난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면 팀에 노시환이 있는데 노시환 명확한 수비 포지션이 있잖아. 3루. 심지어 잘해 수비를. 부상도 없어. 강백호 같은 경우 데뷔할 때만 해도 거의 뭐 이정후 이상급 입단부터 4년차까지는 진짜 잘했어. 그 WBC에서 호주전 때 2루타 치고 세레머니 하다가 아웃당한 사건. 전 국민한테 욕받이 대고 막 그때부터 뭐 공황장애 얘기하고 맨 부상, 명확한 수비 포지션 없어갖고 포수했다, 1루 했다, 외야했다. 타격도 쭉 하락세. 그래서 올 시즌 뭐 제대로 뛰지도 못했고 솔직히 미국 간다고 했을 때 이거 약간은 몸값 불리려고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 강백호, 노시환은 팀 배팅하는 선수들이 아닌데 둘 다 약간 선풍기 기질이 있어. 물론 20대 선수 기준 통산 홈런 강백호 1위, 노시환이 2위가 맞긴 한데 한화가 지금 중요한 건 외야 수비 잘하는 중견수 수비 잘하는 중장거리 타자가 더 필요하다고 난 생각하거든. 뭔가 중요할 때 둘이서 가운데서 계속 끊어먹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 이제 이러면 강백호 계약했으니까 노시환 BFA 단연 계약 할 거 아니야. 또 100억 넘게. 그러면 salary cap으로 그 둘 잡아버리고 진짜 중요한 건 폰세 와이스가 거의 핵심이었잖아.
근데 둘 다 빠져나갔어. 내년 시즌에 외인 용병 잘 못 데리고 오면 진짜 성적 좀 많이 하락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러면 내가 볼 때 그 욕을 강백호가 다 먹을 수도 있어. 우려스러운 FA 영입이었다. 차라리 박해민이 낫지 않았나. 나이 떠나서 그냥 한화라는 팀 컬러상, 또 이게 강백호가 또 A급이잖아. A등급. 이걸로 A등급 보상 선수로 풀린 게 한승혁. 올 시즌 한승혁 좋았거든, 필승조로. 한화는 이거는 뭐 강백호가 증명해야지. 삼성은 와일드카드전부터 플레이오프까지 완전 명승부였지. 포스트 시즌의 두 번째 주인공 느낌이었어요. 삼성은 이번 FA 때 10시즌 만에 최형우를 2년 26억에 복귀시켰지. 최형우의 나이가 이제 아마 내년에 43세. 물론 올 시즌 지명타자 골든글러브는 거의 유력해. 다들 명확한 수비 포지션이 있어. 뭐 타격 때문에 억지로 해당 수비를 뛰는 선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젊은 애들이 내야 외야 뭐 정확하게 돼 있어. 뭐 포수는 강민호가 이제 FA이긴 하지만 지명타자 자리를 이제 온전히 최형우한테 쓸 수 있는 거지. 물론 최형우 나이 때문에 언제 하락할진 모르지만 최형우한테 그런 좀 리더십을 바라는 것 같아. 물론 강민호가 있지만 강민호 같은 경우는 뭔가 리더보다는 좀 재밌는 형? 친근한 형 느낌이야. 최형우한테 그걸 좀 기대하고 데려온 것 같아. 그다음 뭐 상징성도 있고 왕조 시절 주역이잖아, 최형우가. 우승하기 위한 여러 가지 경험, 연륜, 거기에 지명타자로 활약해줄 수 있는 것까지. 강민호가 남았는데 원래 강민호가 롯데로 복귀하니 많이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롯데가 FA 시장을 철수한 느낌이야. 아마 강민호는 남지 않을까? 그리고 삼성이 원래 좀 FA 발표가 좀 늦대. 강민호 같은 경우까지 남으면 삼성은 올 시즌 전력 그대로 유지한 채 외인도 이제 다 잡았잖아. 거기다가 추가로 영입했으니까 올 시즌 FA 괜찮다. 지금 남은 내부 FA가 김태훈이랑 이승현인데 둘 다 사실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 경쟁까지 해서 데리고 올 만한 선수들은 아니야. 보상 선수까지 줘가면서 데려올 선수는 절대 아니야. 적절한 금액에 안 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딴 팀 가도 뭐 사실 크게 손해는 아닌 상황이니까 강민호만 안 치면 작년 전력 그대로 유지하는 여전히 우승권인 전력이다.